오늘 아침 한국 연예계에 큰 충격을 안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다혜와 그의 남편 박수홍의 출산 전날 예상치 못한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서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다혜의 출산을 앞두고 갑작스러운 양수 터짐으로 인해 긴급 상황이 발생했고, 이는 단순한 의료적 비상사태를 넘어 개인적인 드라마와 감정의 격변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김다혜는 임신 기간 동안 비교적 순조롭게 지내왔으나 출산을 앞두고 양수가 터지는 비극적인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양수가 터지면서 그녀는 즉각적인 의료 조치가 필요하게 되었고, 병원 측은 신속하게 제왕절개 수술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병원 내부는 긴장감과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모든 의료진이 비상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히 김다혜의 가족과 친척들, 그리고 박수홍은 이 소식에 큰 동요를 보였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여 병원에 도착했지만 출산 과정이 예상보다 더 복잡하게 돌아갔습니다. 김다혜는 즉각적인 제왕절개 결정이 필요했고, 이로 인해 병원에서는 비상사태가 선포되었습니다. 박수홍은 상황이 급박하게 전개되자마자 병원에 달려갔습니다. 그의 표정은 절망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특히 눈물로 얼굴을 가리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박수홍은 김다혜의 출산을 준비하며 그동안 쌓아온 희망과 꿈이 이렇게 무너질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모든 의사들을 호출하여 즉시 제왕절개를 준비하도록 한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박수홍은 전혀 예기치 못한 위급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출산을 기다리던 가족들과 팬들은 그의 소식을 듣고 큰 충격과 걱정에 휘말렸습니다. 박수홍의 얼굴을 감싸고 울며 절망하는 모습은 그가 김다혜와 태어날 아기를 얼마나 걱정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김다혜와 박수홍의 가족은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들이 무사히 이 어려움을 넘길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의료적 비상사태를 넘어 가족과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김다혜와 박수홍의 가족은 그들의 지지와 응원을 받으며 이 어려운 시간을 극복해 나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김다혜와 박수홍의 소중한 순간이 곧 평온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바라며 이들의 아름다운 가정에 더 많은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위기를 통해 많은 이들이 가족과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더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